Butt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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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tton. Yeah.
자, 여기 미니언 오총사가 있습니다. 어느 놈으로 해볼까? 너다! 얘는 이렇게 어중간하게 해서는 안 터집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부풀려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미니언 터지는 영상인데 미니언이 터지지를 않아요. 와, 탄력성이 좋고 이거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데 어, 무서워서 더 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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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하겠어요. 이거 분명히 넣으면은 좀 더 가다가 터질 텐데 저 지금 엄청 떨고 있거든요. 안 되겠어요. 이 고통을 너무 오래 끌 순 없어요. 여러분들도 이게 터지길 원하잖아요. 지금 곱게 보내드리죠. 안녕 미니언. 응? 찔러 찔러 찔러. 한 번 더. 어? <laughs> 바람은 싹 시원하게 나오는데 어, 터지질 않아요. 어. 신기하게도 터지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 구멍이 뚫린 관계로 쭈글쭈글해졌어요. 이제 완전 찌부리가 됐어요. 바람이 다 빠졌어. 여러분 안녕.